부를 이루기 위해 극복해야 할 본능 중 오늘의 주제는 쾌락 본능입니다. 지난 영상의 철학자 흄을 기억하십니까? 우리의 행동을 결정짓는 것은 논리와 이성이 아닌 고통을 피하고 즐거움을 따르는 쾌락 본능입니다. 그래서 부자가 되려면 쾌락 본능을 극복해야 합니다. 안녕하세요. 자개요정입니다. 뽀잉뽀잉. 김수철 씨는 아내 몰래 빚을 지고 있었다. 잠깐만 쓰고 갚으려는 생각이었다. 빚이 순식간에 불어나자 겁이 나서 얼마인지 계산하기도 싫어졌다. 그러던 어느 날 독한 마음으로 빚을 갚기로 작정하고 계산을 해보았다. 카드빚이 늘어서 1억 원이나 되어 있었다. 날을 잡아 가족회의를 소집했고 아내는 자신을 속였다며 울고불고 난리였다. 그러다 며칠 뒤 한번 갚아보자고 같이 마음을 다잡고 빚을 갚을 때까지 외식, 영화, 쇼핑 등은 안하고 공과금, 자동차, 가스비 등도 최소한으로 노력했다. 수입을 늘리기 위해 주말 아르바이트를 하기도 했다. 골프채와 자동차도 팔아 빚 갚는 데 썼다. 대출 이율이 높은 카드빚부터 갚았다. 그동안 고생은 이루 말할 수 없었다. 나중에 호강시켜줘야 한다고 다짐했다. 세계 최고 부자 워렌 버핏의 과거 연투자 수익률이 얼마인지 아시는가? 연 25%다. 연 25% 수익률로 세계 최고 부자가 되었다. 그런데 신용카드 현금 서비스 이율은 연 28%다. 연 28%의 빚을 지고 있다면 아무리 부자라도 알거지가 되는 건 시간 문제다. 계산해보자. 당신이 연 28%인 1천만 원의 빚을 지고 있다면 10년 뒤엔 1억 2천만 원이 되고 20년 뒤엔 14억 원으로 늘어난다. 20년 뒤 14억 원을 모으려면 단순 계산으로 1년에 7천만 원씩 모아야 한다. 수입이 7천만 원이 아니라 갚는 게 7천만 원이다. 감당이 되는지 궁금하다. 부자가 되고 싶은가? 그렇다면 먼저 빚부터 갚아라. 첫 걸음이다. 빚을 내도 좋을 때는 집을 장만할 때다. 이전 영상에서와 같이 월급의 상승은 절대 집값의 상승을 따라올 수 없다. 조금 전 이야기와 같이 20년이 흐른 뒤 후회해봐야 자전거 도둑 맞고 티타늄 안전열쇠 사기다. 돈을 벌기 위해 고생할 각오가 되어 있다면 폼나는 전세살이 대신 작은 아파트를 사는 것이 좋다. 큰 평수의 집은 세를 주고 본인은 작은 평수에서 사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다. 전세로 살며 큰 평형의 아파트를 고집하는 사람은 재테크 차원에서 보면 어이가 없다. 저자가 아는 사람은 대치동에 30평형 아파트를 살 수 있는 돈으로 48평형 전세를 살았다. 지금은 땅을 치고 후회하고 있다. 이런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다. 다시 말한다. 20년 뒤에 후회해봐야 자전거는 없다. 자동차는 팔고 대중교통을 이용하면 대출 이자는 낼 수 있다. 그러나 그들은 쾌락 본능 때문에 절대 안 그런다. 핵심 키워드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부자는 되고 싶어하지만 고생하는 건 싫어한다. 그리고 고생을 싫어하는 자신의 선택 때문에 자신이 부자가 되지 못한다는 사실을 깨닫지 못한다. 아마도 환경 탓만 할 것 같다. 도곡동 타워 팰리스 아래 위치한 편의점의 도서 코너에는 경제서와 재테크 책이 많이 팔린다고 한다. 부자 동네일수록 경제서적과 재테크 책이 많이 팔린다. 재테크는 학교에서 안 가르쳐준다. 그러나 수학이나 읽기처럼 배워야만 한다. 남이 안 가르쳐주기에 스스로 배워야 한다. 가장 좋은 방법은 독서다. 부자들의 첫 번째 취미가 독서인 게 우연이 아니다. 주식을 초단타로 매매하는 것은 도박 중독 증세와 비슷하다. 매매하지 않으면 조바심이 난다면 중독된 것이다. 초단타 매매가 성공하기 어려운 이유는 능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라 사고 팔 때마다 투자자들의 피를 빨아가는 증권 거래 시스템 때문이다. 초단타 매매자들은 증권사 직원과 회사를 먹여 살리는 봉이다. 증권사들이 왜 틈만 나면 여러 행사를 개최해 초단타 매매를 부추기는지 그 이유를 알아야 한다. 쾌락 본능에서 빠져나와라. 다음 영상에서 근시안적 본능의 오류를 알아보겠습니다. 영상이 재밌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